2026년 연말정산, 이것만 알면 당신도 세금 고수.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. 올해부터 확 달라지는 것들 꼭 확인하세요. 먼저 자녀 세액공제가 첫째 25만 원, 둘째 30만 원, 셋째는 무려 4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. 월세 공제도 연봉 8천만 원 이하까지 한도는 1천만 원으로 확대됐고요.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! 헬스장 이용료도 30%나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결혼하면 100만 원 공제, 주택 청약은 배우자 명의도 포함해서 한도가 300만 원까지 가능해졌어요. 그럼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? 연봉의 25%까지는 혜택 많은 신용카드를, 그 이후엔 체크카드를 쓰세요. 연금저축과 IRP에 900만 원 꽉 채워 넣으면 148만 원이 돌아오고요. 고향사랑기부제로 10만 원 기부하고 13만 원 돌려받는 꿀팁도 잊지 마세요. 1월 15일 국세청 홈택스에서 간소화 서비스가 열립니다. 미리미리 확인하고 1, 3월에 월급 두둑하게 챙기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더 많은 절세 정보 받아가세요.